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오늘 레위기 삼 장을 읽었는데 이 레위기는 레위가 레위가 그 제사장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제사, 곧 예배를 어떻게 드리는 것이냐라고 하는 것을 설명한 말씀이 바로 레위기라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오늘 삼 장 읽었는데 일 장에서는 번제, 이 장에서는 소제, 그 다음에 오늘 삼 장에서는 화목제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화목제는 무슨 제사냐? 말 그대로 화목하게 하는 제사예요. 화목하게 하는 제사. 그럼 누구와 화목하겠어요? 두 가지예요. 하나님과 화목하고 사람과 화목하고. 그래서 이 제사, 곧 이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화목하고 사람과 화목한 것이 바로 이 제사의 결과인 것처럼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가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화목하고 사람과 화목하는 결과를 만들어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누구와 화목해야 되겠어요? 하나님과 화목하고 그 다음에 또 누구와? 사람과도 화목한 결과를 만들어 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배 잘 드렸다고 해놓고서는 하나님과 화목하지 않으면은 그 예배 잘못 드린 거죠. 또 예배 잘 드리고서는 사람과 다투고 싸우고 했다 그러면은 예배 잘못 드린 거죠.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의 결과가 화목의 결과로 나타나는 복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이 화목제는 세 가지 제물이 있는데 일 절에 보니까는 소로 드렸어요. 그 다음에 육 절에 보니까는 양으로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십이 절에 보니까는 염소로 드렸어요. 그래서 소, 양, 염소 이 세 가지 짐승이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화목제의 제물이에요. 이 소로 드리는 이 제사, 여기에 일 절의 말씀에 보니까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수컷이든 암컷이든 상관이 없어요. 흠이 없는 것이면 되어지는 거예요. 이것은 양도 마찬가지죠. 육 절에 보니까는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드릴지며, 흠없는 것으로 드리래요. 그러면은 왜 수컷이나 암컷이나 상관이 없고 흠없는 것으로 드릴까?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어지는 것은 남자나 여자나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상관이 없죠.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과 화목해야 되는 거죠. 또 모든 사람이 다 사람과도 화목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수컷이든 암컷이든 상관이 없어요. 다만 흠없는 것으로, 흠없는 것을 왜 드려야 될까요? 그 이유가 있죠. 만약에 흠이 있는 것으로 드리면은 온전한 마음으로 예물을 드리는 거예요? 아니죠. 이 예, 예물은 예물 드리는 자가 고를 수 있게 돼 있어요. 자기가 선택을 해가지고서는 하나님 앞에 갖다 바치는 거예요. 근데 이거 하나님 앞에 갖다 바칠 거니까는 에이, 흠이 있는 것으로 가져가자. 그러면은 그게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예물이 되겠어요? 안 되겠죠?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예배는 흠이 없는 것. 그래서 손상은 다친 것도 없고 손상도 없고 병든 것도 없는, 그리고 온전한 것을 가지고서 흠이 없는 것을 가지고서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하나님이 그 제물을 보고서는 기뻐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오늘 여러분 누구한테 선물을 받았어. 선물을 받았는데 보니까는 어? 자기가 쓰던 거야. 그 선물 되겠어요? 안 되겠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제물은 곧 흠이 없는 것으로 드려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절에 보니까 이 제물을 하나님 앞에 끌고 가가지고서 머리에다가 안수를 해요. 아니, 짐승한테도 안수를 하나? 예. 이 구약시대 때의 제사법은 그랬어요. 그러면 안수는 왜 하느냐? 내가 이런 이런 죄를 지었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이렇게 잘못해가지고서는 하나님과 화평하지 못한데, 하나님, 내가 이 모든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는 마음으로 이 짐승에게 다 전가합니다. 이게 안수예요. 그래서 다 전가시키는 거예요. 내 모든 죄와 허물을 짐승한테 다 전가시키는 거예요. 그게 안수였어요. 오늘 그런 의미에서 오늘날의 안수는 좀 틀리죠. 이 여기 예배 때에 그 짐승한테 안수하는 것은 죄를 전가시키기 위해서 안수하는 거고, 신약시대 때에 제, 예, 사도라든가 혹은 예수님이라든가 제사장이 예, 안수하는 것은 축복을 빌기 위해서 안수하는 거예요. 병을 낫도록 하기 위해서 안수하거나 아니면은 은사를 주기 위해서 안수하거나. 여기에서의 안수는 이 구약성경에서 제사 때의 이 안수랑은 틀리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렇게 해서 안수를 해서 죄를 전가시켜요. 그리고서는 그 짐승을 잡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 짐승을 잡아요. 그러면은 이 짐승을 잡은 것은 이제 아론 자손 제사장들한테 주는 거예요. 내가 화목제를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안수하고 이 짐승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제사장한테 드려요. 그러면 제사장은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는 거예요. 이 피는 뭐예요? 속죄의 피예요. 제단에는 말씀을 앞에 나눴던 것처럼 네모난 청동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제단에는 뿔이 네 개가 달려 있다고요. 이 뿔은 바로 예수님의 그 구원의 뿔, 양의 뿔을 상징하는 거예요. 근데 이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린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바로 이 죄를 다 씻어버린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죄를 다 씻어버린다. 오늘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모든 죄를 다 씻어버리고, 그리고 이 피로 인하여서 오늘 우리가 용서를 받으면은 그 다음에 하나님과 우리 사람과의 관계는 어떻게 될까요? 이제는 걸림돌이 없는 거죠. 왜? 죄는 다 전가시켰죠. 그 다음에 그 지금 죽인 짐승의 피는 제단 사방에다 뿌렸죠. 그리고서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데 이 제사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이제는 걸림돌이 다 사라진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나가서 예배할 수 있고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떻게 되죠? 화목하게 되어진 거죠. 한편 이제 이 짐승을 거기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삼 절에 보니까 내장에 덮인 기름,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 두 콩팥, 그 위에 기름, 허리에 있는 기름, 간에 덮인 꺼풀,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그랬어요. 어? 이 짐승을 다 바치는 게 아니네. 내장에 있는 기름, 이거 필요 있어요? 필요 없어요? 사람에게는 필요 없어요. 그 다음에 콩팥, 그 다음에 간에 덮인 꺼풀, 사람이 이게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죠? 바로 이것을 하나님 앞에 바치는데 이미 앞서서 제사법 이 레위기 일 장에서 처음에 나눴던 말씀이 뭐였죠? 번제였죠? 이 번제물을 드리고 난 다음에 그 번제물 위에다가 이 내장에 덮인 기름들, 콩팥, 간에 덮인 꺼풀, 이걸 다 떼어가지고서는 거기 위에다가 올려놔 바치라는 거예요.
어, 우리가 필요 없는 것들, 이것을 하나님 앞에 바쳐 다 태움으로써 오늘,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제사를 화제다, 향기로운 냄새다, 이렇게 하시고서 받으신다는 거예요. 오늘 그러면 우리 몸에 필요 없는 것, 이게 뭐예요? 죄지요. 그러므로 그 소나 양이나 염소의 내장에 덮인 기름들, 콩팥, 간에 덮인 꺼풀들, 이게 다 필요가 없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몸에도 역시 필요 없는 것이 뭐, 뭐가 있다면 뭐라, 뭐라고, 뭐가 필요 없다고요? 죄가 필요 없어요. 우리는 온전하고 깨끗해져야 돼요. 바로 이것을 상징하는 그 제사를 드리는 이 제사법이 화목제의 예물이었던 거죠. 오늘 하나님은 이것을 번제물 위에 사르라고 말씀함으로써 화목제는 따로 드리는 제사가 아니에요. 번제와 연결해서 드리는 제사예요. 번제와 연결해서. 그래서 지금 처음에 번제 드렸죠? 소제 드렸죠? 그 다음에 오늘 화목제 드렸죠? 이게 다 연결 연결되는 제사예요. 그래서 번제는 뭘 상징한다 그랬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상징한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렸고요. 소제는 뭐예요? 생명양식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제사다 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오늘 이 화목제는 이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씻음으로써 하나님과도 화목하고 사람과도 화목한 제사를 드리는 것이 화목제다. 그러니까 번제, 소제, 화목제는 쭉 연결되는 제사인 거예요. 오늘 우리도 오늘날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배를 드릴 때에 바로 이 순서에 의해서 예배를 드려요. 처음에 우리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잖아요. 예배를 드릴 때 그 예배의 요소에 뭐가 들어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함으로 예배를 드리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오늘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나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시고 새로운 삶을 주신 주님 앞에 역시 감사함으로 예배하죠. 그리고 이 예배의 끝부분에는 우리가 성도의 교제도 나누고 예배를 다 마치고 나면은 함께 식사도 나누고 차도 마셔요. 이게 뭐예요? 화목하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화목하는 시간을.
오늘 바로 이것이 예배의 전체적인 흐름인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번제물 위에 사르는 이 화목제의 예물을 다 태워서 드릴 때에 이것을 향기로운 냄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이 그 짐승의 내장, 기름을 태운 것이 뭐가 그렇게 정말 향기롭겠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향기롭게 받으신다라고 표현하는 거죠. 왜요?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것을 기쁘게 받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사람 앞에서 화목하게 되어지는 것이 예배의 결과이고, 또 이러한 예배를 드리는 사람에게 주시는 복이 바로 화평이요 화목인 거예요. 오늘 화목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거기 성경에 보면은 십칠 절에 이렇게 표현했어요. 너희는 기름과 피를 먹지 말라. 이는 너희의 처소에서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그랬어요. 기름 먹지 말고 피 먹지 말래요. 여러분, 근데 오늘날 사람들이 기름과 피를 먹어야 안 먹어요? 먹죠? 그렇죠? 근데 왜 성경은 먹지 말라고 했을까? 이게 우리의 몸에 사실은 해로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병들고 아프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이 기름기를 너무나 먹어서, 기름기를 너무나 먹어서 피가 굳어지고, 그리고 몸에 염증이 생기고, 그리고 병이 나죠. 피 역시 마찬가지예요. 피 먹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피는 생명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바로 곡식이라든가 이와 같이 우리에게 삶을 살아가는 양식을 주신 것이지, 피는 그 짐승이든 사람이든 그 짐승이든 사람이든 거기에 생명을 담보한 것이기 때문에 그 피는 먹지 말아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그리고 이 기름과 피는 결과적으로 보니까 다 하나님 앞에 바칠 것이네. 그렇죠? 다 바칠 것이네. 하나님은 뭘 받으시는 거예요? 우리의 죄악과 허물들을 다 하나님이 받으시고, 오히려 오늘 우리에게는 용서해 주시고 생명 주시고 화목하게 하시고 새 삶을 베풀어 주시는 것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요 또한 제사였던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는 이 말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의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사람과 화목하게 되는 아름다운 결과를 맺는 복된 예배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